흰 공이 네 개, 검은 공, 파란 공 두 개씩 있어요. 그리고 빨, 노 한 개씩 있어요. 그러면 다섯 개의 공을 꺼낼 건데 세 개 종류가 세 개가 되고 싶으니까 우선은 흰색이 네 개니까 흰색 네 개 뽑으면은 세 종류가 될 수 없죠. 네 개 뽑고 나면 나머지 하나 뽑으면 끝이니까. 그러면 첫 번째 경우는 흰색 세 개 뽑고 이제 서로 다른 두 색, 그러면 사 씨 이가 되겠죠. 이렇게. 그 다음 두 번째 흰 공 두 개 골랐을 때 그러면 반드시 똑같은 색깔 공 두 개랑 다른 공, 다른 색깔 공 하나가 돼야 돼. 그러니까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. 지금 여기는 삼, 일, 일로 쪼갠 거고 여기는 이, 이, 일로 쪼갠 거야. 근데 기준을 흰 공으로 둔 거예요. 흰 공이 가장 많으니까 기준을 둔 거야. 그러면 이쪽 부분은 지금 검정색, 파란색 중에서 골라야 되겠죠? 이 씨 일이 되는 거고, 그 다음 여기 빨간색과 노란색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겠죠? 근데 이제 또 생각해봐. 여기서 하나를 뽑았어. 그럼 빨노 중에 골랐어. 근데 뭐도 가능해? 파란색도 가능하죠. 그러니까 세 개 중에 하나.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. 두 개 색깔 똑같은 애 골랐어. 검정색으로. 그러면 한 개 선택해야 되는데 우선 이거 먼저 직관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생각해보면 파란색 하나 골라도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여기가 삼으로 바뀌었다. 그래서 여섯 가지가 된다. 다음 세 번째, 흰 공 하나 고른 경우. 그러면 두 개, 두 개가 와야 되지. 똑같은 색이. 그러면 검검 파파밖에 안 되니까 이 씨 이가 돼서 한 가지 경우의 수가 된다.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흰 공이 없는 경우. 그러면은 요 놈만 가지고 네 개, 다섯 개를 뽑아야 되죠. 그러려면은 두 개, 두 개, 하나가 돼야 되지. 그러면은 검파는 무조건 골라야 되니까 이 씨 이가 되는 거고, 한 개짜리 빨, 노 중에 하나를 골라서 네 개가 된다. 가 되겠죠? 여기 이렇게 잘못했다. 여기 이죠? 이 씨 이니까 일이잖아? 그러면은 첫 번째 흰색 세 개일 때 사 씨 이였으니까 육이 되죠. 두 번째 여기 육, 세 번째 일, 네 번째 이 해서 다 더했을 때 십오가 된다. 정리해 봅시다. 자, 한번 다시 설명할게요. 흰 공을 기준으로 갈 건데 흰 공 네 개 뽑을 수는 있겠지만 세 개, 세 개가 못 되니까 안 되고 흰 공 세 개 뽑고 나머지 색 두 개 다른 거를 만든 거고, 그 다음 흰 공 두 개 뽑았을 때는 똑같은 색 두 개짜리가 나와줘야 되고, 여기서 뽑은 다음에 하나 뽑고 나면 나머지 세 개 색깔 중에서 두 개 색깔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. 여기다가 그러면은 그러니까 세 개 색깔 중에서 하나를 고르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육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흰 공 하나 뽑고 그러면 두 개 두 개가 돼야 되니까 두 개 두 개짜리를 고르고 끝나고, 그 다음에 흰 공을 안 뽑았을 때는 두 개짜리를 두 개 뽑아줘야, 모두 뽑아줘야 되고, 이제 한 개짜리 중에서 뽑아야 된다. 그래서 두 가지가 되고 해봅시다.